찍찍이들 간식 먹을까? 간식 먹을까? 간식 먹을까? 하나씩 하나씩 먹는 거야. 그치? 음, 그치, 그치. 어, 어, 너 나오면 안 돼. 나오지 말고. 사랑이 한 개, 노을이 한 개. 사랑이는 요거 먹어야 되는데, 사랑이, 노을이, 사랑이, 노을이. 기다리면 주지요. 기다리면 주지요. 잘 기다리면 주지요. 그렇지. 음, 이렇게 나오지 말자. 아, 저쪽으로 들어가세요. 사랑이, 노을이, 사랑이. 하나씩 하나씩 먹는 거야. 둘이 먹는 거 갖고 싸우면 안 돼. 나오지 마. 오늘은 거기서 얌전히 먹을 거야. 노을이 그럼 두 개 먹는다. 사랑이가 뺏어 먹었지? 그지? 응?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해서 먹을 거야. 하나씩 먹을 거야. 이렇게 차례차례. 음, 그러면 너네 너무 막 먹어서 안 돼. 노을이도 잘 먹네. 오, 금방 먹네. 이제 속도가 너무 빨라졌어요. 먹는 속도가. 빨리 안 주면 너무 찍찍거리고, 이놈이. 너무 찍찍거리고, 그지? 왜 이렇게 찍찍거려? 응? 자, 마지막 노을이 다 먹었습니다.